안녕하세요 여러분. 소중한 쇼핑 시간을 아껴드리는 가성비 쇼핑 채널입니다. 최근 인기 급상승 중인 다양한 상품들을 직접 분석하여 가격 대비 성능, 즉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들만 골라 소개해드립니다. 온라인 쇼핑몰과 리뷰 사이트 등을 꼼꼼히 살펴보고 사용자 평점과 후기를 종합해 신뢰도 높은 제품들만 엄선했습니다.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스마트한 쇼핑. 저희 채널과 함께 시작해보세요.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 알찬 가성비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